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시월까지 진행되는 하이퍼버닝 이벤트를 총정리하는 시간입니다. 모르면 진짜 손해보는 내용이 많기 때문에 끝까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하이퍼버닝 이벤트가 유월 이십일 점검 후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에는 하이퍼버닝 캐릭터가 두 개 지급됩니다. 은월과 아란으로 하이퍼 버닝을 하는 경우에는 개화 월영 하이퍼 버닝이 지급되고 나머지 한 개는 원하는 아무 캐릭터나 가능합니다. 하이퍼 버닝은 새로 생성하는 신규 캐릭터가 지정할 수 있고 기존 캐릭터는 이백에서 이백오십팔 레벨까지의 캐릭터만 가능한 하이퍼버닝 이벤트입니다. 재미님, 이백 레벨 캐릭터가 있는데 하이퍼버닝 바로 지정할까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하이퍼버닝 캐릭터는 보상을 소급받을 수 없기 때문에 신중하게 지정을 하셔야 합니다. 소급한다는 말이 시점을 포함해서 이전까지를 모두 포함하는 말이기 때문에 이백 레벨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백십 레벨 캐릭터를 하이퍼버닝 지정하면 이백십 레벨을 포함해서 이전까지 레벨 달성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백, 이백십 레벨 보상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이퍼 버닝을 잘못 지정했는데 이거 망한 건가요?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하이퍼 버닝을 지정한 캐릭터를 삭제하면 하이퍼 버닝을 다시 재지정할 수 있습니다. 오티피 설정을 하면 캐릭터를 바로 지울 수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다시 재지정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레벨 달성 보상을 받은 캐릭터를 삭제한다면 하이퍼버닝 보상을 다시 받을 수는 없습니다. 하이퍼버닝 보상은 계정당 한 번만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백이십 레벨까지 달성 보상을 전부 받고 하버 캐릭터를 삭제한다면 이백이십오 레벨 보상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진짜 전부 잘못 받았다면 메이플 계정은 넥슨 계정당 세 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새롭게 메이플 계정을 파서 받으시면 됩니다. 물론 이런 건 좀 귀찮기 때문에 처음부터 주의사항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이퍼 버닝을 생성하면 주는 육성지원 보상은 하버 캐릭터를 재지정해도 계속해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기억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루타비스 장비부터 다양한 하버 전용 육성 지원템은 재지정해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일 많은 질문은 새롭게 키울까요? 일 것 같습니다. 하이퍼버닝과 같이 진행되는 테라버닝 블링크는 이백 레벨까지 이십에서 삼십 분 만에 달성시켜주는 초고속 레벨업이기 때문에 닉네임 문제가 아니라면 그냥 처음부터 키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처음부터 키워서 모든 보상을 다 받고 시작하는 것이 육성하기에 좋습니다. 테라 블링크는 하버 캐릭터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기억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은월처럼 메이플 월드가 아닌 곳에서 시작하는 캐릭터들은 테라 블링크를 바로 시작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은월의 경우에는 여우마을에서 나오기 전까지는 테라 블링크 이용이 완전히 불가능합니다. 하이퍼 버닝이고 십 레벨 이상부터가 테라 블링크의 시작 레벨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해주세요. 하이퍼 버닝이 두 개가 진행되기 때문에 다들 정신이 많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존 하버랑 별반 차이가 없기 때문에 기존 유저분들은 너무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버닝 서버에서 하이퍼 버닝 육성을 하면 보상을 두 배가량 더 받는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이번부터 버닝월드 step up 보상들이 같이 버닝월드 하버 보상으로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너무 놀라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링 선택권부터 헌터스링까지 전부 있어서 레벨업만 하고 하버 보상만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미님 뉴비들도 버닝월드 가도 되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뉴비들은 버닝월드를 안 까는 것이 좋습니다. 맨땅 서버라서 리부트처럼 처음부터 전부 알고 있어야 하는 서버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도시 서버처럼 매물이 많은 곳에서 하이퍼 버닝을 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혹시나 본섭 생성 제한이 걸릴 수도 있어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스카니아 루나, 엘리시움, 크로아에 아무 캐릭터나 한 개를 생성시켜주세요. 한 개라도 알박으면 제한이 걸려도 캐릭터 생성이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버닝월드 스텝업에서 주던 유니크 엠블렘도 없어졌기 때문에 굳이 두 배 보상과 삼만 메포를 노리고 버닝월드로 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뉴비들은 비추지만 고인물 중에서 새롭게 은월이나 아란을 키우실 분들은 버닝월드도 나쁘지 않습니다. 신규 생성된 아란, 은월에 한해서 신규 육성 지원 보상이 풍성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이퍼 버닝이 아니더라도 유월 팔일 토요일 이후로 신규로 생성만 했다면 전부 받을 수 있는 보상입니다. 모든 보상은 메이플 계정당 한 개만 받을 수 있습니다. 아란과 은월이 각각 한 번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선택 아케인 심볼 교환권 육백 개, 코어 gemstone 삼백 개, 경험의 코어 gemstone 다섯 개, 슈피겔라의 황금 딸기 농장 일 회 입장권 다섯 개, 기간제 십오 성 루타비스 세트 상자 한 개, 이벤트링 전용 명장에 큐브 오십 개, 이벤트 링 삼 종 선택권 한 개, 앱솔랩스 무기 도미네이터 펜던트 선택 상자 한 개, 유니크 엠블렘 상자 한 개로 웬만한 하이퍼 버닝급 보상을 주기 때문에 보상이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모든 보상은 교환 불가로 은월과 아란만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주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인물 중에서 아란과 은월을 키우고 싶은 분들은 버닝월드, 하이퍼버닝, 신규 육성 지원 이벤트를 전부 활용해서 버닝월드에서 키우는 것이 효율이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버닝월드는 맨땅에서 육성하는 서버라서 자본을 조금이라도 드릴 생각이 있다면 본서버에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행히 조기 월드 리프로 보이는 날짜에서 리부트를 제외한 모든 월드로 월드 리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조기 탈출을 제대로 활용해 주시면 고인물들은 버닝월드도 나쁘지 않습니다. 뉴비들은 매물이 많은 도시 서버에서 하이퍼 버닝을 키우는 것을 추천합니다. 혹시나 아란이나 은월을 키우실 분들은 신규 지원 보상이 괜찮기 때문에 본섭 이후에 재미가 올려드릴 은월과 아란의 추천 가이드를 보고 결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간판급 리마스터라서 일주일 내로 뭔가 바꿔줄 거라고 믿지만 혹시라도 그렇지 않다면 조금 애매해지기 때문에 본섭 이후에 추천 가이드를 참고해주세요. 잊힌 축제에서 이벤트가 유월 이십일부터 팔월 십이일까지 진행됩니다. 기본 출석은 주 오 회로 접속하고 출석 누르기만 하면 진행이 가능합니다. 심화 출석은 주 삼 회가 가능하고 이십 레벨 차이에 레벨 범위 몬스터를 잡아야만 가능합니다. 주당 일 회라고 쇼케에서 말했던 것 같은데 아마도 하루에 이천 마리씩 몰아서 육천 마리를 잡으면 심화 보상 출석을 전부 할 수 있다는 소리였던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코어 gemstone 삼백 개, 경험의 코어 gemstone 서른 개, 극한 성장의 비약 두 개, 카르마 검은 환생의 불꽃 삼백 개, 페어리 하트 영구 교불 한 개, 초월 성장의 비약 한 개, 카르마 스타포스 십칠 성 강화권 한 개를 기본 출석만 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출석을 해두고 원하는 타임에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뉴비분들은 이 부분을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심화 출석으로 주당 삼천 심화 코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총 이만 일천 개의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지난 이벤트와 동일하게 살 수 있는 템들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스마트하게 사주시면 좋겠습니다. 유니크 잠재 주문서가 지난번과 다르게 사천 코인에서 삼천 코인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벤트링을 받는 곳이 많기 때문에 뉴비들은 일 티어링을 받아서 레전 잠재를 발라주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벤트 전용 명장의 큐브를 사용한 다음에 옵션을 주스탯 이십일 퍼센트 이상만 뽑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보상들은 코인이 남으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인물들은 유니크와 함께 에픽에디 잠재 주문서도 있어서 이걸 활용해서 추가 spec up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고인물 중에서 코인이 다 써도 남는다면 수상한 additional cube로 옵션을 뽑아주셔도 됩니다. 이번에도 보약 버프가 있습니다. 기본 출석 체크만 해도 촛불을 각각 다섯 개씩 주기 때문에 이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받을 수 있는 총 포인트는 백칠십오 개로 육 레벨 올인을 하면 총 두 개만 가능하기 때문에 뉴비들에게는 추천할 수 없습니다. 사 레벨 올인을 하면 총 여덟 개까지 찍을 수 있기 때문에 뉴비들은 최대한 사 레벨을 많이 찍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펀치킹이 보스 코인 기능까지 같이 합니다. 일반 펀치킹 점수로 이천 점까지 일반 펀치킹 코인을 받을 수 있고 고점인 이천오십 점을 더 달성할 수 있는 분들은 상급 펀치킹 코인을 오십 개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펀치킹 보상으로는 블랙 큐브 서른 개, 화이트 additional 큐브 서른 개가 있고 나머지 보스 코인 보상들도 전부 있습니다. 상급 펀치킹 코인 보상으로는 무공의 소울 조각부터 시작해서 삼 초 이상부터 나오는 심연의 환생의 불꽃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사냥 스킬도 발레온으로 경험치를 주는 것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정령의 기억 미니게임으로 경험치 쿠폰도 얻을 수 있습니다. 태섭에서는 사람을 모을 수 없어서 미니게임을 진행 못했지만 하루에 주간 이엑스피 최대치인 삼천 포인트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템 버닝 이벤트도 시월 십육일까지 진행됩니다. 하이퍼 버닝과 다르게 계정당 한 번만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하이퍼 버닝이나 리마스터 하이퍼버닝 중에서 한 번만 아이템 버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이퍼버닝 효과가 끝나는 시월 십육일까지 사용할 수 있는 기간제 아이템입니다. 하이퍼 버닝과 다르게 계정당 한 번만 받을 수 있고 아이템 버닝을 받은 하이퍼 버닝 캐릭터를 삭제 후에는 다시 아이템 버닝을 받을 수 없습니다. 또한 신규로 생성되는 캐릭터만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 이백 레벨 이상 캐릭터는 아이템 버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카오스 루타비스, 상의 하의 모자, 앱솔랩스 무기 견장, 신발, 장갑, 망토로 삼 카 오 앱 장비가 기본으로 지급됩니다. 처음 시작은 십오 성 스타포스에 무짬제가 십이 퍼센트로 미리 맞춰져 있습니다. 보이는 미션을 해결할 때마다 장비가 성장하기 때문에 시월까지 꾸준히 한다면 이지 루시드까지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지 루시드를 잡으면 오 레벨 세르니움 심볼을 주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십팔 성 유니크 십오 퍼급 장비가 기간제지만 지급되기 때문에 노멀 가엔슬만 격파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지 루시드는 그냥 스페셜 보상 느낌이라서 사실상 노멀 가엔슬까지가 최종 종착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충 고인물 기준으로 육 차하고 칠백만 정도면 삼십 분 내내 패서 노멀 가엔슬을 잡을 수 있지만 뉴비들은 천천히 spec up을 해서 육 차를 하고 전투력 천만쯤에 try를 해주면 좋습니다. 보약 버프도 있고 육 차 오리진이 생각보다 커서 보스 공략만 알면 크게 어렵지 않은 보스입니다. 교불이지만 소레르다 조각을 주기 때문에 이지 루시드를 웬만하면 격파해주면 좋겠습니다. 보스 영상은 원래 랜덤이지만 이지 루시드까지 보이는 보스 공략은 늦어도 다음 주 토요일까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기간제지만 최종적으로 앱솔급 십팔 성 십오 퍼급으로 줘서 아케인 무기만 하나 넣어줘도 진짜 괜찮은 템 세팅이기 때문에 시월까지 조금 몰입도 있게 하실 분들은 아케인 무기 하나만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템 세팅도 최대한 빨리 공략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검마 무기 해방처럼 일 인 해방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하이퍼 버닝부터 시작해서 아이템 버닝까지 이벤트를 총정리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또 봐요.